최영은 그래도 여전히 아직 망했지만은 다 망한 것은 아닌 원나라에 대한 그런 우호관계를 유지하면서 새로 일어나는 명나라를 배척하려고 그러고, 이성계는 그런 게 어디냐. 지금 명나라가 이제 새로운 실력자가 됐는데 앞으로 이제 그럴 거고 원나라는 망할 일만 남았는데 명나라하고 그래도 우호관계를 가져야 되지 않느냐. 그런데 그 너무나 유명한 이하도 해군 그거 아닙니까? 최영과 그 당시에 이제 왕이 우왕인데, 우왕은 이제 공민왕의 아들이에요. 우왕이 이성계를 그 명나라를 토벌하라고 요동정벌로 보내요. 요동을 정벌하라고. 근데 가서 이제 이하도에서 돌아오잖아요. 돌아와가지고 최영도 죽이고 우왕은 이제 폐위시키고 우왕이 아니라 창왕이죠. 창왕을 이제 꼭두각시로 세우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성계가 이제 쿠데타를 일으킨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창왕도 또 나중에 밀어버리고 공양왕, 마지막은 이제 이 공양왕을 이제 이 꼭두각시왕이죠. 이제 세워요. 그러니까 이성계가 어떻게 보면 좀 그래도 염치가 있는 사람이니까 바로 자기가 뭐 그 임금하겠다는 것은 아니고, 이 임금을 갈아치우는 거죠. 갈아치웠지만은 자기가 세운 임금이니까 이건 뭐 말만 임금이지 뭐 힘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성계가 이제 뭐 사실상 이제 주인 노릇 한 거죠. 그래서 나머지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뭐 정몽주하고 정도전하고 서로 이제 이성계하고 이렇게 서로 많이 이야기를 나눴는데, 정몽주는 그래도 고려라는 이름을 유지하면서 개혁을 하자는 것이고, 정도전은 나에게 썩었다, 없애버리자, 그 새로 왕조 세우자. 그래갖고 정몽주를 결국은 이제 이방원이 죽여버리잖아요. 그 이성계 아들이. 그래서 이제 역성혁명, 이씨가 왕이 되는 나라, 성을 바꾸는 혁명을 일으켰죠. 정도전, 이방원, 이성계 이렇게. 그 이성계는 이제 뭐 자기가 이제 순진한 척해서 자기는 뭐 그 욕심 없다는 식으로 해서 뭐 욕심 없게 했겠어요. 욕심도 있었겠죠. 그래서 이 조선이 세워졌는데, 그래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이조라 해도 절대로 일본이 깎아내는 말이 아닙니다. 역성혁명이라고 해서 역성혁명. 성을 바꾼, 왕씨에서 이씨로 성을 바꾼 혁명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누가? 이성계가, 정도전이, 이방원이. 그러니까 이조란 말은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도 이조하고 고조선의 고자를 띄워버리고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조선 역성혁명 건국했는데, 그래서 조선은 이제 특징이 있죠. 이제 선비의 나라예요. 사대부의 나라. 물론 정도전이 또 이방원한테 숙청을 당합니다. 그래도 이방원이 정도전을 숙청하긴 했지만 건국 이념, 선비의 나라를 만들겠다고 하는, 그래서 뭐 불교를 배척하고 유교를 국교로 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선비들을 많이 이제 이렇게 존중하는 사대부의 나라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사대부의 나라가 잘 이제 끌어와요. 언제까지? 연산군의 아버지 성종까지. 굉장히 문화의 나라가 돼요. 아주 잘 진짜 막 이 뭡니까, 토지도 막 정비하고 이렇게 해서 참 괜찮은 나라로 이제 이렇게 시작을 했죠. 심지어는 여기 안에 제일 중요한 게 누굽니까? 세종의 한글 같은 거, 세종 임금의 세종대왕이 이 안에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도 세종대왕이 우리가 그 참 오죽하면 대왕 아닙니까? 종종에 맞이했는데 이때가 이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때는 사화시대인데 연산군 때, 연산군이 이제 조선 27왕 중에서 가장 망나니 왕 아니에요? 연산군 때 그 무오사화 갑자사화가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연산군이 이 중종반정, 그 동생, 배다른 동생에게 쫓겨나잖아요.